네, 학부 신입생들 촬영이 끝난 뒤에는 대학원생분들도 함께 사진 촬영을 하겠습니다.
이제 작지만 강한 대학 한국에너지공대는 여러분과 함께 에너지 분야 세계 10위권 대학으로 도약하기 위한 담대한 도전을 시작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대통령께서
각 분야 최고의 교수진과 직원 여러분들이 여러분과 늘 함께할 것입니다. 이제 켄텍에서 여러분은 그 누구도 경험하지 못한 새로운 교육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. 여러분이 에너지 관련 어떤 분야에 정말 관심이 있는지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.
인류 공영을 위한 2022년 3월 2일 한국에너지공과대학교 신입생 대표 장원.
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습니다. 새로운 대한민국, 새로운 미래, 한국에너지공과대학이 만들어갑니다. 모두 뜨거운 박수를 보내주시길 바랍니다.